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61장 부르십니다.
우리가 기다리던 새벽 하늘 밝아온다. 성도여 찬송하라 사랑의 주 하나님을. 슬픔은 사라지고 기쁜 아침 동토온다. 다 같이 찬송하라 평화의 주 하나님을. 어둡던 저 하늘이 찬란하게 밝아온다. 기쁘게 찬양하라 구원의 주 하나님을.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한 날도 주님의 은혜를 받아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은혜 받을 만한 때라 하셨사오니 항상 은혜를 사모하며 살게 하시고 주님께도 가까이 나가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의 나갈 길을 밝혀주사 주님만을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7절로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로 2장 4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이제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생활, 즉 세상에서는 신앙을 대적하는 이들에게 굴복하지 말고 또 공동체 안에서는 복음을 허무는 이기적인 태도를 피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소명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일터는 세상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향해서 파송된 복음의 일꾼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에 맞서야 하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세상과 타협하려 하거나 교회 울타리 안에서만 머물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등불을 등경 아래 감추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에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려 할 때 내가 마주해야 할 대적은 누구이며 또 그들의 위협은 어떠한 것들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그들의 위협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가 그리스도인들의 특권이듯 의를 위해 받는 고난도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바울은 믿음만 은혜가 아니라 고난도 은혜라고 말합니다. 고난이 은혜인 것은 그 고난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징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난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담대하라고 권면합니다. 지금도 고난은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비껴가지 않습니다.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는 은혜를 바라는 만큼 고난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복음에 합당한 삶의 전제는 하나됨입니다. 하나 되어 협력해야 대적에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됨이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맹목적인 일치를 추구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하나됨을 추구하면 그것은 굴복, 타협, 야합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됨은 하나님 안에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마음과 목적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분열 때문에 세상에서 복음이 후퇴되지 않도록 먼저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하나됨의 길은 겸손입니다. 힘으로 억누르는 일치는 임계점에 이르면 일순간에 폭발하여 흩어집니다. 그러나 서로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면 견고하게 유지됩니다. 예수님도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하나된 공동체를 창조하셨습니다. 다투고 경쟁하는 것은 공동체를 훼손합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허영과 교만을 먼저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먼저 하나가 되어서 복음을 위해 전진하는 공동체가 되도록 힘쓰시는 가운데 오늘도 함께 고난을 이겨나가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한날 한날을 살아갈 때에 주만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어떠한 고난도 능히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귀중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2장 부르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이제 합심해서 우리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예수님께 소망을 두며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일에 충실히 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믿음 안에서 굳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저를 일깨워서 주님께 가까이 나가 새벽에 제단을 쌓게 하시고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합심하여 중보기도하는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서 날마다 주 앞에 더욱 가까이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지켜주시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달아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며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그 일에 성실히 감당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고통받는 자들을 건져 주시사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도 지켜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믿음을 굳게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드려지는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또한 보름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